유미라의 서브. 이효희 속공.
네, 좋습니다.
자, 김희진 오늘 어, 김희진 선수가 첫 번째 득점인 것 같은데요.
첫 번째 득점. 예, 그렇죠.
그렇죠?
이 라운드 엠브이피를 차지한 김희진 선수 공격 성공률도 오십 퍼센트가 넘는데요. 사실 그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이효희 선수가 김희진 선수를 조금 아껴가면서 경기를 하지 않을까 싶.
네. 삼 단 넘깁니다. 이효희 오른쪽 이동 공격!
아, 네, 미리 떠 있는
김희진 페인트 넘겼는데요. 살렸습니다. 삼 단 넘깁니다. 공격 기회는 기업은행. 김희진!
김희진. 네, 좋습니다.
김희진 득점.
네, 저희가요, 그 김희진 선수가 좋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뭐 빠르기도 하고 키도 뭐 크고 체공력도 있습니다만은, 어, 센터 공격수가요, 이동 공격, 속공, 시간차 공격까지 하잖아요.
성공률에서는 기업은행이 조금 더 앞서고 있습니다.
네. 네.
이동 공격 김희진 다시 한번 성공합니다.
가볍게 뭐 이동을 하네요. 백목화 선수를 찾아서.
두 개를 기록하고 있네요.
안 돼.
자, 이동 공격 성공합니다.
아, 네.
김희진. 감독이 어떻게 그 흐름을 끊었을지도 궁금하거든요.
야, 이, 그, 삼 세, 이렇게 되면 삼 세트는요, 바뀐 경기 합니다.
자, 김희진의 서브 득점.
네. 오늘 김희진 선수가 첫 번째 서브 득점을 합니다.
아,
사실 허리가 조금 좋지 않아서 불편하기도 한데 사실 김희진 선수의 득점이 더 나와줘야 되겠죠.
네.
네, 현재.
파 선수가 경기 중반부터 투입이 되고 있는데요. 이효희 세터가 언더토스.
빨리. 네, 좋습니다.
자, 김희진의 득점. 높이 올립니다. 왼쪽 채선아 살렸습니다.
나이스 디그!
백목화 블로킹 포인트 김희진.
네. 아, 그렇습니다. 오늘 첫 번째 블로킹을 해내고 있는 김희진 선수. 그 전에 김명옥 선수가 아주 절묘한 디그를 했지 않습니까?
네.
아, 볼을 일단 끄네요.
어, 이효희
정확하게 오른손에 걸린 김희진.
살렸습니다. 높이 올려줍니다. 오른쪽에서 케이티 블로킹 포인트 채선아.
김희진 선수로 보이죠?
아, 김희진 선수와 채선아 선수가 같이 뛰었는데 이 김희진 선수의 손에 맞았군요.
어, 네네. 네. 아마 뛰어다니는 걸로 봐서는 김희진 손에 맞은 것 같아요.
<laughs>
이야, 그, 어, 네.
어, 김희진 선수의 손에 맞고 떨어졌습니다.
역시 뭐 급할 때 여유를 가져야 되겠어요.
때 자, 리시브 짧았습니다. 언더토스 김희진 터치아웃 성공.
네.